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어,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야, 오래된 차량이에요. 어, 오래된 차량인데, 야, 제 어, 올카무역이 어, 구십칠 학번입니다. 학번이. 음, 어, 저도 대학 나왔어요. <laughs> 어, 대학 나왔습니다. 어, 그냥 체육학과라서 그렇지 뭐. 에. 아무튼 제가 저기 뭐 오늘 가져온 차량은 음, 구십팔 년식이에요. <laughs> 구십팔 년식. 어, 저는 구십칠 학번. 어, 차는 어, 구십팔, 어, 구십팔 년식. 천구백구십팔 년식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대는 또 오래된 차량인데, 이거는 이제 어, 지금 현재 개, 아, 그, 그, 꾸준하게 인기가 많은 차량이에요. 음, 여러분들 마, 많이 아시겠지만 제 영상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던 차량입니다. 어, 금액 단가가 그렇게 많이 없는, 어, 그리고 많이 받을 수 있는 차량, 어, 쏘나타입니다. NF쏘나타. 자, 그럼 차량 두 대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어, 천구백구십팔 년식 어, 뉴포터라는 차량입니다. 일명 깨구리 포터, 어, 일명 중고, 어, 자동차 업계에서 어, 근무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 아시겠지만 깨구리 포터라고 이렇게 불리우는 차량입니다. 자, 연식 이렇게 딱 구십팔 년식이라 그런지 차가 보이시죠? 어, 정말 안 좋습니다. 어, 이렇게 날개도 다 썼고 이렇게 바닥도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프레임, 어, 물론 언더, 어, 언더코팅 안 했네. 어, 이렇게 굉장히 부식이 어, 많습니다. 어, 누가 본 것 같아요. 다른 수출업자가. 음, 저 차대부는 보이시죠? 어, 흐릿하게 보이는데 누가 닦아놨죠? 저거 보려고. 어, 저랑 금액 비교를 하신 것 같아. 어, 저 부르기 전에, 어, 어, 차주분께서 저한테 파시기 전에 다른 업자를 보여주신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이런 식으로 이쪽에 부식이, 어, 부식이 굉장히 심하죠. 아주 빵꾸도 그냥 빵꾸도 나갖고 막 지가 들락날락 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laughs> 아, 농담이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도, 반대편 문을 열었을 때도, 아, 여기 굉장히 좁은데, 어, 외관만 보더라도 이렇게 썩은, 썩은 게 보이시죠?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여기도 구멍이 났어요. 근데 실내는 그래도 깨끗해요. 어, 이 차주분께서 좀 어느 정도 계속 타고 다니셔갖고. 자, 여기도 부식이, 프레임 부식이, 이쪽은 그나마 괜찮네? 어, 여기도 이제 부식이 있네. 어, 이런 식으로 차량이, 어, 많이 험합니다. 근데 구십팔 년식 치고, 이 정도면 엔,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엔진은 미션은 뭐 어느 정도 괜찮은데 그 참고 자료 나갈 건데 사진으로 오일이 그 헤드 카바 쪽에서 너무 많이 새갖고 아주 쪄들었어요. 어, 지금 영상 보실 텐데, 보이실 텐데 많이 쪄들고, 근데 대신에 엔진 미션은 그나마 괜찮습니다. 근데 배터리가 방전돼 갖고 어, 차, 어, 탁송기사를 제가 불렀는데 탁송기사님이 어, 못 끌고 왔어요. 그래갖고 대기 시간 때문에 탁송비 그냥 그대로 다 드렸고요. 어차피 인천 학익동에 계시는 제 구, 어, 시청자분이시기 때문에 어, 그 시청자분께서 직접 점프를 해서 제 사무실로 가져오셨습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제가 금액은 안 밝힐게요. 왜냐, 이 차량은 어, 금액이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시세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금액은 안 알려드릴 거고, 이 차량을 파실 의향이 있으시면 음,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 최대한 올카가 드릴 수 있는 금액 한도 내에서 어, 최대한 많이 드리, 어, 드리도록 어, 약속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어, 이 차량 아직도 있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어, 구십팔 년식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식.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오 년식 NF쏘나타 어, 구형입니다. 어, 초창기 모델이죠. 야, 야, 지금 보니까 이렇게 어, 색깔이 좀 틀리네. <laughs> 자, 외관을 봤을 때는 어, 이렇게 여기 이제 부식이 시작되고 있고, 이렇게 스크래치가 굉장히 심합니다. 범퍼 스크래치가. 그리고 이제 녹물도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죠. 음, 여기도 트렁크도 네, 녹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쪽 부분은 어, 좀 조금 심하게 어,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스크래치, 스크래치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나머지는 음, 깨끗한 차량입니다. 어, 엔진 미션 굉장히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실내 이렇게 어, 색깔 이뻐. 그 다음에 실내는 굉장히 깨끗해요. 음, 그리고 키로수는 십오만 오천. 어, 이거는 이천오 년에 이천육 년, 이천육 년형 NF쏘나타입니다. 자, 이렇게 어, 실내도 어, 이거 시트 색깔이 왜 다르다? 어, 좀 다르네. 내 지금 봤네. 어, 엔진 미션, 엔진도 굉장히 조용하고, 어, 그리고 바이어들이 조-, 굉장히 좋아하는 흰색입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 군대 후임, 어, 바로 밑에죠. 바로 밑에 군대 후임이 어, 인천에서 <laughs> 중고차 딜러를 하는데 엠파크에 있습니다. 내 지인분께서 이 차를 파신다 그래갖고 저한테 다이렉트로 연결했습니다. 그래갖고 요거는 제가 음, 얼마에 가져왔냐? 백삼십만 원에 매입을 해왔습니다. 음.
야, 저 양쪽으로 썼고 범퍼도 안 좋고, 어? 근데 뭐 흰색이라도 좋, 좋지만은 백삼십만 원 이제 매입했다는 거 정말 많이 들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자, 요렇게 어, 오랜만에 <laughs> 국산차 두 대를 가져와 봤고요. 어, 저기 뭐야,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래된 차량 있으면 무조건 폐차만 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 어, 수출로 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음, 어, 어느 정도 깨끗하고 어, 괜찮으면 나갈 수 있으니까 폐차장 보내기 전에 어, 이쪽으로 먼저 올카무역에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사장님 요거는 폐차장 보내세요, 아, 사장님 요거는 어, 수출 금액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어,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올카에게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